부다페스트의 곡물 거래소에서 노련한 투자자가 말했습니다. 가격이 하락할때 밀을 갖지 못한 사람은 가격이 올라도 밀을 갖지 못합니다. 라고요. 첫 번째 단계에서는 시세가 저점을 통과하기 때문에 사람들은 불안해하죠. 두 번째 단계에서는 관객으로만 있으면서 단지 수동적으로 대처할 뿐이죠. 세 번째 단계로 넘어가면 시장을 지배하고 있는 행복감을 느끼기 위해서 슬슬 준비를 합니다. 이렇게 증권시장의 순환에서 투자자의 3분의 2는 추세와 반대로 가고 3분의 1만 시세와 함께 가게 됩니다. 안녕하세요. 미국주식 탐하다입니다. 미국 3대 지수가 큰 폭으로 하락을 했습니다. 테슬라 주가도 $860까지 하락을 했습니다. 최근 지정학적 리스크와 유동성 축소로 악재가 겹쳤습니다. 다양한 규제가 완화되면서 석유 수요가 늘어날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생산이 그에 미치지 못하기 때문에 가격이 오를 것이라고 전망을 하고 있죠. 국제에너지기구의 2월 석유시장 보고서를 보면 오펙 플러스가 석유 생산 목표를 달성하지 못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오펙 플러스는 사우디아라비아가 이끄는 석유 수출기국 13개 회원국과 비오펙 10개국을 말하는 것이죠. 그리고 러시아와 서방 간 긴장이 심화되면서 유가가 더욱 폭등하게 되었습니다. 1월 25일 미국과 나토가 동유럽에 대응 전력을 배치를 추진하면서 러시아와 서방 간 긴장이 심화가 됐습니다. 프랑스, 스페인, 네덜란드, 덴마크 등이 나토 회원국들이죠. 이들이 발트 3국과 루마니아에 육해공 전력을 배치를 추진했습니다. 전력을 배치한 이유는 옛 소련으로부터 독립한 우크라이나가 나토와의 군사와 협력을 강화하고 EU 가입을 강력히 희망하고 있기 때문이죠. 이를 반대하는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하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악재는 인플레이션이죠. 3월의 금리 50bp 인상이 그리 억지스러워 보이지는 않습니다. 연준 총재 제임스 불러드가 언급한 것과 같이 7월까지 100bp 이상 인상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죠. 재정부양책으로 많은 돈을 받을 때는 좋았죠. 그런데 이런 인플레이션의 고통은 감내해야 할 과제가 되어버렸습니다. 헤드라인 CPI가 7.5% 상승했고 식품과 에너지를 제외한 코어 CPI가 6% 상승했습니다. 작년에 전 세계 자동차 생산량이 1,000만 대가 줄어들었습니다. 반도체가 얼마나 필요한지, 언제 자동차 산업이 회복될지 업계가 잘못 예측했기 때문이죠. 최근 선박으로 과일을 운송하게 될 경우 오랜 시간이 걸려 썩기 때문에 10배나 비싼 비행기로 모셔온다고 합니다. 칠레산 체리 기준으로 선박을 활용하면 배송에 40일이 걸리지만 비행기에 실으면 3, 4일 안에 국내 창고에 입고시킬 수 있습니다. 운송비가 10배가 비싸지는 것이 문제죠. 수입 먹거리 가격 상승 동향을 보면요. 세네갈 갈치가 30%나 올라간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선박 운송이 순조롭지 못해 수출 야적장에 컨테이너가 쌓여있는 모습이 보이시죠? 이런 공급망 문제는 얼마나 지속될까요? 월스트리트 저널의 설문조사에 따르면 약 45%의 경제학자가 2022년 하반기까지 기다려야 된다고 했습니다. 이러한 악재를 테슬라는 어떻게 대응하고 있을까요? 캘리포니아 프리몬트에 있는 테슬라 공장은 작년 북미의 70개 공장 중에 생산량 1위를 달성했습니다. 프리몬트 다음 공장 텍사스는 790만 평방피트로 훨씬 더 큽니다. 프리몬트에서 주당 평균 8,550대의 자동차를 생산했는데요. 이는 켄터키주 조지타운에 있는 도요타 자동차 주당 8,427대보다 앞섰고요. 사우스캐롤라이나에 있는 BMW AG 공장 8,343대보다 많습니다. 블룸버그가 70개 이상의 제조시설에서 생산된 데이터를 분석한 자료입니다. 공급망 부족으로 전세계 자동차 생산이 위축됐던 작년에 테슬라는 2020년보다 생산량을 83%나 확장했습니다. 북미에서 2012년 60대 차량으로 시작해 작년에 8,550대까지 늘어난 것입니다. 또한 파나소닉은 빠르면 2023년에 차세대 리튬 이온 배터리를 양산할 예정입니다. 기존 모델의 5배에 달하는 에너지 용량을 가질 수 있다고 합니다. 테슬라의 이러한 행보로 무디스는 일론 머스크가 이끄는 회사가 선두의 위치를 유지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1월 24일 테슬라의 부채 등급을 BA3에서 BA1으로 두 단계 상향 조정했습니다. 투자 적격 등급 바로 아래 단계입니다. 글로벌 주식 리서치 애널리스트인 차우드리는 테슬라의 1분기 선적량이 작년 4분기보다 훨씬 나을 것이라고 예상을 했는데요. 최근 공장을 점검했을 때 작년 4분기보다 배송 활동이 훨씬 더 강력해졌다고 했습니다. 모델 S 플래드의 배송이 올 1분기에 15% 증가할 수 있다는 점에 주목했습니다. 그리고 목표가 $1,500를 제시했습니다. 지난 4분기 실적 컨퍼런스 콜에서 프리몬트와 상하이만 있어도 50% 성장이 가능할 것이라고 했는데요. 곧 두 개의 공장이 오픈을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생산 및 배송수를 늘릴 수 있을 것이라고 예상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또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